안녕하세요. 카니발 유튜버 한규연가입니다. 오늘은 이제 벌써 팔월 달에 출고받은 카니발 구인승 가솔린의 삼 개월차 연비에 대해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비에 대한 기록을 하는 이유는 구매를 하고 어떤 게 좀 정보가 좀 될 수 있을까. 카니발 가솔린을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이제 민감하게 생각하는 거가 사실 연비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가솔린의 연비에 대해서 매달 이렇게 기록하는 영상을 조금 찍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구일 토요일이고요. 제가 팔월 초에 출고를 받았거든요. 보니까 정확하게 팔월 칠일 날 이제 출고를 받았네요. 이 개월차 연비까지 제가 찍었을 때 좀 많이 탔어요. 그때까지 보니까 구월 이십사일 날까지 넣은 게 팔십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한 달에 한 사십만 원 정도를 제가 탄 겁니다. 그때, 그때 당시에 이제 차가 나오고 좀 신나게 여러 군데 막 돌아다녔어요. 뭐 여수도 가고 부산도 가고. 누적 연비가 칠 점 육 킬로미터 그때 나왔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월 달 한 달 동안 이제, 어, 그때부터 이제 십만 원 단위로만 이제 기름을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주유를 세 번 했네요. 세 번 했는데 시월 달에 삼십만 원, 누적 연비는 칠 점 사 킬로미터로 떨어졌습니다. 왜 그랬냐 하면 장거리를 안 다니고 단거리 위주로만 좀 다니다 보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칠 점 사 킬로미터다, 누적 연비가. 현재 거리는 지금 오천백오십이 킬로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오일에 마지막으로 이제 기름을 넣고 어제 시월 팔일에 이제 기름을 또 넣었으니까 십사 일, 딱 십사 일 정도 타고, 그러니까 이 주 타, 탔네요. 이제 십만 원 기름 넣고 이 주 타고 이제 기름을 어제 넣었습니다. 지금 상황에는 그래요. 막 연비가 뭐 어떻든 간에 일, 이 주 정도 타거든요. 기름 한번 나오면. 지금 현재 오천백오십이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고 있고 누적 연비는 칠 점 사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이제 사백육십칠 킬로미터를 더 달릴 수 있다라고 지금 뜨거든요. 기름 어제 넣었으니까 지금 거의 만땅인 상태입니다. 어. 자, 일 년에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로 탄다고 계산을 하고서 이제 차량을 구매를 했었거든요. 한 달에 한 천삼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하면은 얼추 맞더라고요. 어쨌든 삼 개월 삼천구백 킬로미터를 타야지 사실 맞는데 오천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자. 아, 원래 카니발을 운용하시던 뭐 오너분들 같은 경우는 얼추 이제 자기가 어떻게 타고 다닌다 이런 것들이 좀 나오겠지만, 저처럼 이제 오 인 가족이 다자녀가 되면서 카니발의 필요성을 느껴서 카니발을 이제 구매를 하신 이제 아빠들은 갑자기 어디를 막 여행을 떠-, 떠난다든가 차가 나온 김에 그럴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예상이 좀 벗어나는, 오버되는 그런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어쨌든 출퇴근은 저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됩니다. 기름 한번 넣으면 한 사오백 킬로미터라고 이제 떠, 뜨거든요. 그럼 한 사백 킬로미터 탄다고 생각하면 원래 계산상으로는 이십일 일 정도를 타야지 맞죠? 사실 중간중간 장도 보러 가고 드라이브도 좀 갈 수도 있고 쇼핑을 갈 수도 있고 다 돈 쓰는 것밖에 없네.
그리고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뭐 이렇게 여가 생활도 있고 하다 보니까 특별히 뭐 여행을 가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열흘 정도는 일단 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한 달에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주유를 한다. 지금 현재는. 제가 이렇게 기록을 하는 것 중에 하나 이유가 이게, 이게 좀 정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가솔린을 좀 고려하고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또 어느 정도 이제 좀 문턱을 좀 낮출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뭐 장거리를 많이 이용하시거나 이러면 디젤이나 하이브리드가 답일 수도 있는데, 제가 가솔린을 타본 결과 오히려 장거리를 많이 타면은 가솔린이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부산이랑 여수를 이제 왔다 갔다 할, 하면서 이제 봤을 때 가장 높은 연비를 기록한 게 한 십삼 킬로미터 좀 넘게도 나왔었거든요. 짧은 시간 장거리를 좀 많이 운행을 한, 한다. 어쩌면 가솔린도 괜찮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개월 차가 되고 이제 오천 킬로미터 가까이 되면서 지금 오천백오십육 킬로미터인데 이제 슬슬 조금 밟아봤거든요. 그전에는 되게 안전 운행 정도로만 했고 조금 슬슬 한번 좀 뚫려 있을 때는 좀 밟아보기도 하고 한번 힘도 좀 한번 느껴보고 했습니다. 아직까지 풀악셀은 밟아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아 이제 좀 알겠더라고요. 아 육기통의 질감이 어떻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쭉쭉 뻗어주고 어 제가 가고 싶은 만큼 속도가 나고 추월하고 싶을 때 추월도 되고, 그렇다고 막 양아치처럼 막 이렇게 운전하진 않습니다. 저는 어쩌면 좀 잘 샀을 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고성능의 좋은 세팅의 차량을 구매한 걸지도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조금 더 애착이 좀 생겼어요. 물론 이제 저번 달에 이제 이십오 년형 차가 나오면서 이십오 년형이 출시가 되면서 조금 마음이 좀 싱숭생숭도 하고 조금 마음에 안 드, 기아 차에 대한 좀, 아, 좀 마음에 안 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는데, 제가 운행하는 이 기간 동안에는 즐겁고 재밌고 그리고 신나게 한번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의 결론은 카니발 사 세대 페이스리프트 가솔린 삼 점 오 아이보리 실버 프레스티지 아기러, 지금 삼 개월차 연비는 누적 연비 칠 점 사 킬로미터가 나왔고요. 오천백오십칠 킬로미터를 탔고 현재까지 백이십만 원 정도 주유를 했다. 그리고 지금 만땅인 상태니까 사실 다음 주유까지 한 열흘 정도 남은 것 같다 라는 정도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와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응? 뒤로 가세요. <laughs>